시군별 주요 사업 계획과 변화를 연속으로 조명해 봅니다. 첫 시간은 우주항공복합도시 특별법 통과를 최우선 과제로 꼽은 사천시의 비전 살펴봅니다. 보도에 강진성 기자입니다.
사천시가 시무식과 함께 을사년 새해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본청 직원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시무식에선 올해 중점 과제가 언급됐습니다. 첫 번째 과제는 우주항공복합도시 조성입니다. 사천시는 지난해 말 복합도시 건설을 위한 개발계획 용역을 시작했지만 관련법이 국회에서 처리되지 못했습니다. 복합도시 건설을 위해선 선결 과제인 특별법의 조속한 통과에 모든 행정력과 시민 관심을 모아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우주항공복합도시 특별법이 조속하게 국회를 통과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힘을 모아 주셔야 합니다. 올해는 대한민국 우주항공 수도로서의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함과 동시에 우주항공 복합도시 조성을 위해 주춧돌을 놓아야 하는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박 시장은 특별법 제정을 통해 프랑스 툴루즈에 견주는 세계적인 우주항공도시로 만들자고 강조했습니다. 올해 통합 30주년과 사천 방문의 해를 맞이한 만큼 성공적인 성과를 이뤄야 한다는 목표도 함께 제시됐습니다. 사천시는 올해부터 적용되는 시민생활과 밀접한 제도도 공개했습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은 하루 최대 3번까지 시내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시는 시스템 구축을 거쳐 상반기 중으로 시행할 계획입니다. 75세 이상 어르신에겐 목욕탕과 이미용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비용을 3개월마다 15,000원씩 지원합니다. 사천사랑 상품권은 지난해보다 발행 규모와 혜택을 줄였습니다. 올해 발행 규모는 50억 원이 감소한 150억 원을 발행합니다. 할인율은 기존 10%에서 7%로 낮아졌습니다. 시는 발행 비용 전액을 지방비로 충당하는 만큼 혜택을 낮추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SCS 강진성입니다.